네, 스트레칭부터 시작합니다. 목부터 쭉 늘려주시고요. 네, 손도 앞으로 쭉 뻗어서 등도 쫙 펴주실게요. 네, 어깨도 크게 돌려주시고요. 이번엔 팔도 쭉 당기셔서 어깨 늘려볼게요. 네, 몸풀기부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다리 넓게 벌리시고 어깨 한쪽 앞으로 쭉 늘려서 스트레칭 굉장히 시원하시죠? 네, 이제 걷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동작 하나도 없고요. 그냥 보시면서 가볍게 걸으시다가 손동작, 발동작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네, 팔도 힘차게 다리도 높게 들어주세요. 어차피 층간소음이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따라 하실 수 있으세요. 네, 한쪽 다리씩 높게 들면서 팔꿈치로 찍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가볍게 점프한다는 느낌도 좋습니다. 자, 힘차게 팔을 흔들면서 앞뒤로 살짝살짝 왔다 갔다 하셔도 괜찮아요. 네, 가볍게 다시 제자리 걷기. 네, 이번에는 안으로 걸었다가 바깥으로 걸었다가 인아웃, 인아웃. 가볍게 뛰는 느낌으로 사뿐사뿐 걸어주세요. 여전히 팔을 활기차게 움직여주시고요. 마치 댄스 스텝 밟듯이 하시면 됩니다. 자, 제자리 걷기. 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네 번째 걸음에 무릎 들면서 팔도 들어주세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어려운 동작 전혀 없으니까요. 그냥 제자리에서 걸으시다가 팔 동작, 다리 동작만 조금씩 따라해 주시면 돼요. 다시 제자리 걷기.
네, 이번에는 다이아몬드 걷기입니다. 옆으로 갔다가 다시 가운데, 앞으로 갔다 가운데, 다시 반대로. 네, 다이아몬드를 그리시면서 걸어주시면 돼요. 하다 보면 이렇게 저처럼 헷갈리실 수 있어요. 틀려도 상관없으니까요. 네, 옆으로 가운데, 앞으로 가운데. 네, 하다가 다리가 꼬이기도 합니다. 네, 제자리 걷기. 이번에는 한 손으로 무릎을 터치하시면서 반복해서 양쪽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돼요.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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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계속 하시다 보면은요, 그냥 저절로 리듬을 타면서 좀 흥겨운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7분이 그냥 순식간에 가버리니까요. 다시 제자리 걷기. 이번에는 뒤꿈치를 손으로 터치해 주세요. 한 손씩 번갈아 가면서 다리도 들어주시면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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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다시 제자리 걷기. 이번에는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트위스트. 팔을 흔들어 주세요. 트위스트, 트위스트. 따라 하시다 보면 꼭 춤추는 것 같으실 거예요. 제가 그러더라고요. <laughs> 다시 제자리 걷기. 네, 이번에는 양옆으로 두 걸음씩 걸으시면서 팔을 앞으로 옆으로 뻗어주세요. 두 걸음씩 걸으면서 앞으로 옆으로, 옆으로 먼저 뻗었다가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다시 제자리 걷기. 네, 이번에는 살짝 뛰는 느낌으로 경쾌하게 한쪽 다리를 높게 들어주세요. 어려운 동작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영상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돼요. 네, 제자리 걷기 이제 마무리 갑니다. 네, 고생하셨.